어, 영남 컨퍼런스에서 뭐 넥칼라를 모 회사에서 뭐 하나 만들었다고 해서 샘플을 제가 받아봤습니다. 어, 이 방식은 금형을 떠갖고 사출 방식이죠. 그래서 나름대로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임상에 적용하면은 뭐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후회되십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넥칼라가 요거는 아마 피이 재질인 것 같아요. 좀 약간 말랑말랑 소프트한데 요건 금형으로 사출하는 거고요. 지금 저희가 위듭에서 만드는 것들은 이거는 이제 프레스 비슷하게 도무송이란 프레스 방식을 이용하는데 이거는 피피 재질인 거고 이건 펫 재질이에요. 투명. 그래서 어 이거는 뭐 저희가 임상을 이십 년 하면서 넥칼라의 기존 넥칼라를 수정 보완한 거니까 같은 이 호 사이즈인데 저희 게 좀 더 크죠. 저희가 한 일 센티미터 이상 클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예각 준 것도 예각을 좀 더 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 말릴 때 더 주둥아리 긴 애들을 샤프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휘어지게 되면요, 상대적으로 애들, 애들한테 안전할 거라고 하는데 임상에서는 아주 곤란합니다. 개들 보시면 귀신같이 빱니다. 그래서 이거를 채운 옷이 갖고 뭐 순한 애들이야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해놓고 해주면은 이렇게 구부려 갖고, 구부려 갖고 빨죠. 우리 고급 넥칼라 뭐 헝겊으로 나오는 것도 있는데 글쎄요, 이거 왜냐면 넥칼라의 주 목적은 수술 후에 환부를 보호하기 위한 일종의 bandage 같은 거예요. 그 때문에 딱 이것도 보시면은 저희가 상당히 튼튼하게 만들었죠. 그래서 이 단추, 단추는 저희가 금형으로 사출을 합니다만 이 단추도 연구 많이 한 거예요. 타원형이라고 안 빠지게끔. 그래서 구멍도 훨씬 많이 뚫어서 이 수술 후에 안전한 환부의 보호를 위한 게 중요해요. 뭐 여러 가지 뭐 목적이 있겠지만, 그래서 딱 들어가서 애들이 웬간하면 못 빨게 하는 이, 이 protector의 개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죠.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목에 대이는 부분이 우리가 이제 이거를 프레스로 찍어서 요거를 별도 작업하는 이 레자 작업이라고 그러거든요. 요게 이제 목 보호를 위해서 이거 별도 공임이 들어가. 이게 한 개당 오백 원씩 들어가요. 요거, 요거 박는 데만. 그래서 요 작업이 필요합니다. 고급으로 만들면 이 겉에도 만드는데 겉에는 만들면은 단가가 더 올라가요. 그래서 이 넥칼라가 참 계륵 같은 존재입니다. 저희한테도. 꾸준히는 팔리고는 있고 저희가 시장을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장악하고 있는데 이걸 좀 개선하자니 돈이 들어. 왜 다 수공업이거든요. 여기다 레자다 고급 넥칼라를 해서 여기다가 좀 더 더 두꺼운 거를 박고 여기다가 박으면은 단가가 더 올라가요. 할 수는 있는데 뭐 어차피 이게 저희가 수의사들한테 동물병원에만 공급하는 거란 말입니다. 이걸 저희가 소비자한테 그냥 바로 풀어갖고 개당 하면 천 원씩에 풀어갖고 한번 고급으로 좀 만들 수가 있겠는데, 응? 뭐, 뭐 사이즈에 따라 다르지만, 근데 저희가 소매 안 하고 수의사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임상의 목적에 충실하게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. 단가가 중요하죠. 그리고 이게 소, 일반 소비자한테 바로 가는 거면은 어필할 수 있겠는데 좀 고급으로 만들어서, 이거는 뭐 임상에서 제 보기에는 별 의미가 없을 거예요. 이게 좀 임상한 사람한테 물어보고 가시지. 그래서 고민입니다. 그래서 어, 그래서 뭐 이 넥칼라는 저희가 지금 단가를 꽉 쥐고 있기 때문에, 이게 자, 지금 야 세월이 지금 뭐 이십 년이 흘렀는데 단가가, 넥칼라 단가는 오히려 싸지면 싸졌지 올라가지도 않잖아요. 물가 상승 대비해서 적어도 지금 가격에 오십 퍼센트나 두 배 이상은 받아야 돼요. 이거 해외, 저 일본도 수출하는데 일본은 단가가 비쌉니다. 이 넥칼라가. 얘네들은 또 일반 오픈마켓에서 팔아요. 그래서 저희도 고민입니다. 이거를 오픈마켓에 풀어야 되나, 아니면 계속 수의사들한테 공급, 비투비로만 공급을 해야 되나 고민이에요. 저희도 어차피 회사니까 이윤을 남겨야 되는데, 하여튼 꾸준하게 이용해 주시고 해주시면은 뭐 수의사들한테만 공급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개선할 사항이 있는데 단가 좀 더 올라간다는 거. 여기다 더 레자를 더 두르고 해서 고급형으로 한번 시도를 해볼까. 이게 투명까지는 딱 좋은데 단가의 문제 때문에 그래요. 이게 단가에 민감한 제품이거든요. 이게. 하여튼 참고하십시오.